안녕하십니까? 진리와 자유선교회 조철환 선교사입니다. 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복음방송과 엘리사의 소리 자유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한 주는 엘리야의 소리 복음방송을, 그 다음 주는 엘리사의 소리 자유방송을 합니다. 오늘 엘리사의 소리 자유방송 육 회 주제는 한반도의 영적 전쟁 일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이 절부터 사 절을 읽겠습니다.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비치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내가 원기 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욥기 이십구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사 절 후반부를 개역개정 한글 성경은 그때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When God's intimate friendship blessed my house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직역하면 그때는 하나님의 친밀한 우정이 내 장막을 축복하셨도다 라는 뜻입니다. 개역 한글은 이 말씀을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이 내 장막 위에 있었으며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과 친밀한 우정을 나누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비결은, 비결은 무엇일까요? 욥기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그 비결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잇새에서 빼내었느니라. 욥기 이십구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욥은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임종하는 사람과 장애자를 보살피고 불의를 보면 참지 않고 정의를 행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욥과 친밀한 우정을 나누신 것입니다.
욥기 이십구 장 십칠 절 말씀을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I broke the fangs of the wicked and snatched the victims from their teeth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fangs는 뱀이나 개 등의 송곳니를 뜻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불의한 자의 송곳니를 부수고 그 이빨에 물려있는 피해자를 빼내주었다는 뜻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국제기독교 선교단체 오픈도어즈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북한은 이천이 년 이후 십팔 년간 연속 세계 최악의 기독교 박해 국가입니다. 오픈도어즈 미국 지부의 데이빗 커리 회장은 김정은은 자신을 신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자국민을 이빨로 집어삼키는 맹수같이 행동하는 지도자라고 말했습니다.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욥처럼 하나님과 친밀한 우정을 나누는 사람이 되려면 김정은의 송곳니에 물려 고통을 당하고 있는 북한 주민을 그 이빨에서 빼내줘야 할 것입니다. <coughs> 저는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육일 부산 생명수교회 수요예배와 그해 십일월 이일 에스더 기도운동 목요철야, 그리고 십일월 팔일 부산 온천교회 수요예배에서 말씀 전하며 히틀러의 나치즘과 김일성 주체사상을 오컬트로 정의, 정의했습니다. 그때 한국을 방문한 트럼프 미국 대통령도 십일월 팔일 한국 국회에서 연설하며 김정은 정권을 오컬트 집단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김일성이 사망한 뒤 김정일은 북한 작가들에게 수령 영생문학이란 것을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죽은 김일성과 김정일의 시체를 방부 처리해서 금수산 태양궁전에 전시해놓고 김일성을 영생하는 민족의 태양신으로 추앙하는 김정은 정권은 오컬트 집단, 사이비 종교 집단입니다. 북한의 반체제 작가 반디는 유령의 도시라는 단편소설에서 평양 시민을 토용삼굴에서 숨죽이며 살아가는 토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토용삼굴이란 토끼가 위기를 피하려고 세 개의 굴을 파놓아둔다는 뜻으로 자신의 안전을 위해 미리 몇 가지 대비책을 짜놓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토용삼굴에 숨어 사는 평양 시민 백만 명을 영을 내린 지 사십오 분 만에 김일성 광장에 집결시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만세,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동지 만세를 부르짖게 만드는 북한 정권은 거대한 사기극을 연출하는 사이비 종교 집단입니다. 반디는 평양이 마르크스와 김일성의 유령, 공산주의 유령이 지배하는 도시라는 뜻으로 소설 제목을 유령의 도시라고 붙였습니다. 북한에서 의사로 일하다가 탈북해서 뉴질랜드를 방문한 어떤 사람은 북한 사람들의 생활 총화에서 비판을 받고 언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평소에 당 사업을 잘 해놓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북한 의사가 말하는 당 사업이란 노동당이 지시하는 국가적인 과업이 아니라 노동당 간부에게 평소에 뇌물을 자주 갖다 바쳐서 자신의 안전을 도모하는 것을 뜻합니다. 국제투명성 기구에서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일일 발표한 부정부패 지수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은 전세계 조사 대상국 백팔십 개 중에 백칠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백칠십칠 위, 시리아가 백칠십팔 위, 소말리아가 백팔십 위였고 한국은 오십일 위, 뉴질랜드가 일 위, 덴마크가 이 위였습니다. 어떤 나라에서 권력을 가진 자가 힘없는 백성을 수탈하는 정도가 심할수록 부정부패 지수 순위가 낮아집니다. 돈과 성을 상납해야 자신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는 북녘 땅에서 지금 북한 주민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 대째 세습되고 있는 오컬트 교주의 송곳니에 물려 칠십 년째 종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반체제 작가 반디가 쓴 시 붉은 세월 오십 년이라는 시를 소개합니다. 붉은 세월 오십 년아 대답 좀 하여라. 이 땅의 인생에 네가 준 건 무엇이냐. 동족상쟁 칼부림에 피젖은 오십 년대, 고역의 멍에 아래 땀 젖은 육십 년대, 아, 그 언제 하루인들 하루인들 주었더냐. 즐거운 인생을 순간인들 주었더냐. 붉은 세월 오십 년아 대답 좀 하여라. 이 땅의 인생에 네가 준 건 무엇이냐. 포갑의 쇠사슬에 눈물 젖은 칠십 년대, 갈수록 심산이라 한숨 젖은 팔십 년대, 아, 그 언제 하루인들 하루인들 주었더냐. 즐거운 인생을 순간인들 주었더냐. 붉은 세월 오십 년아 대답 좀 하여라. 속임수로 엮은 연대, 채찍으로 이끈 연대, 마지막 몸부림에 숨막히던 구십 년대, 아, 비눈이 다시는 다시는 이 땅에 다시는 이 땅에 붉은 세월 없기를.
반디는 오십 년간 동족 상쟁 칼부림에 피해 젖어 고역의 멍에 아래 땀에 젖어 복압의 쇠사슬에 묶여 눈물 흘리며 속임수에 엮이고 채찍에 맞으며 몸부림치면서 살아온 붉은 세월을 돌아보며 이제는 그 숨막히는 체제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절규합니다. 붉은 공산주의를 혐오한다는 뜻으로 적염이란 제목을 단 반디의 시를 소개합니다. 붉은 세월은 저리도 비단 같건만 붉은 이 세월은 왜 이리도 가시밭길인가요? 아, 나는 싫어요, 싫어요. 저 고운 노을도 살기 싫은 붉은 이 세월과 한빛이었어. 붉은 꽃들은 저리도 상냥하건만 붉은 인간들은 왜 이리도 불가사리인가요? 아, 나는 싫어요. 저 고운 꽃들도 보기 싫은 붉은 인간들과 한빛이었어. 우리 심장의 피빛을 닮았구만 붉은 이 세월은 왜 이리도 악독뿐인가요? 아, 이내 심장이 백지장된데도 온유의 붉은 빛 다 씻어내고 싶어요. 북한의 시인은 불가사리 같은 공산주의자가 싫다고 진저리를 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이월 평창에서 교, 개최된 제이십삼 회 동계올림픽 개막식 축사에서 한국의 위대한 사상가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말했습니다. 통혁당 사건으로 이십 년을 복역하고 나온 공산주의자 신영복을 존경한다고 말함으로써 문재인 정권은 자기가 공산주의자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천명한 것입니다. 통혁당의 주모자 김종태의 조카로 삼촌에 의해 포섭되어 북한에 가서 간첩교육을 받고 돌아와 압력하다가 체포된 김길남은 사형되기 전에 이런 글을 수기로 남겼습니다. 평양에서 만난 노동당 간부들은 마르크스 레닌주의와 모택동 사상을 줄줄 외우면서도 밥은 공산주의 이념으로 떠먹지 않고 숟가락으로 떠먹더라. 김길남은 공산주의 이념이 허망한 사상임을 죽기 전에 시인한 것입니다. 엘리사의 소리 자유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사의 소리 자유방송 칠 회 주제는 한반도의 영적전쟁 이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